자, 중복순열 가보자. 중복순열. <clears throat> 유형 6번부터 유형 14번까지 쭉 달려볼게요. <clears throat> 6개의 음식점을 대상으로 위생 상태를 점검해서 점검표에 표시를 할 건데, 위생 상태가 양호하면 동그라미, 보통이면 세모, 불량하면 X로 표현을 할 거야. 근데 위생 상태가 양호한 음식점이 2개 이상인 경우의 수를 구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해준 상황이에요. 얘 같은 경우는 전체에서 빼주는 형태로 계산을 하는 게 좋을 거야. 왜냐면 위생상 양호한 음식점이 2개 이상이라고 하면은 양호한 음식점이 2개 그리고 3개 따로따로 구해가지고 더하는 것보다는 이제 전체 경우의 수에서 양호한 음식점이 아예 없거나 또는 한 개만 있는 경우의 수를 빼주는 게 더 좋기 때문에. 오케이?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3의 6제곱만큼 등장할 거다라고 볼 수가 있고, 만약에 양호한 음식점이 아예 없다라고 한다면 2의 6제곱만큼 생기겠지? 괜찮아? 보통이거나 불량이거나 둘 중에 하나니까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2의 6제곱. 그 다음에 양호한 음식점이 하나야. 한 개만 양호해. 그럼 한 개만 양호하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될까?
6 곱하기 2요.
뭐라고?
6 곱하기 2요.
6 곱하기 2? 하나의 음식점만 양호하다.
2의 5승 곱하기
2의 5승 곱하기 6이 돼야겠지. 괜찮아요? 그래서 요걸 계산해 보시면은 3의 6제곱이 얼마?
729.
729에다가 2의 6제곱은 64. 얘가 32니까 두 개 계산해 보면 12, 18, 192가지만큼이 빼진다.
729요.
729. 아, 바보다. 오케이. 두 개 계산해 보면 얘가 64 더하니까 256가지가 빼져요. 계산해 보면 3에다가 729를 빼면은 몇 가지야? 암산이 안 돼 요즘에. 473가지. 괜찮음? 그 다음 걸로 넘어가 보자. 신호. 오케이. 신호에 대한 경우의 수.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깃발이 각각 한 개씩 일렬로 나열되어 있어요. 이 깃발을 합해서 n번 이하로 들어 올리면서 200개 이상의 서로 다른 신호를 만들려고 해요. 이때 n에 대한 최소값을 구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했고, 깃발은 한 번 이상 들어 올려야 하고 두 개 이상의 깃발을 동시에 들어 올리진 않는데요. 그러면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깃발을 각각 한 개씩을 일렬로 나열되어 있는 이 상황에서 깃발들을 합해서 n번 이하로 들어 올릴 거야. 그러면 200개 이상의 신호를 만들려고 한대요. 그러면 n번 들어 올렸을 때 신호의 개수 몇 개만큼 나올까?
3의
3의 n제곱. 이게 200개 이상. 3의 몇 제곱이 200개 이상 되는 n의 값이라고, n에 대한 최소값은 얼마일까?
5.
5제곱. 안 어렵죠? 오케이. 다음 자연수의 개수야. 54번. 자, 봅시다. 참가자들이 1에서부터 999까지 자연수를 차례대로 이제 말하다가 6, 23, 그 다음에 620, 693과 같이 3 또는 6 또는 9가 들어가 있는 수를 말하면은 이제 박수 369 게임인 거지. 999까지 진행이 되었을 때 박수를 모두 몇 번 쳤는지를 구해보자 라고 이야기를 했대. 그러면 전체 숫자의 개수는 몇 개예요? 어떻게 계산하는 게 좋을까? 정공법으로 계산할까? 아니면은 이제 전체에서 반대를 빼줄까? 여보세요? 정공법으로 계산할까? 아니면 전체에서 반대를 빼줄까?
그게 무슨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숫자들의 3이나 이제 6이나 9가 들어가 있으면 박수를 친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근데 문제에서 요구한 건 박수를 모두 몇 번 쳤는지를 구해주세요라고 얘기를 해준 거지. 그러면 전체 숫자 개수는 1에서부터 999까지니까 999개일 거 아니야. 그러면 999개에서 3이나 6이나 9가 아예 안 들어가 있는 그 경우의 수들을 전체 빼주는 게 좋아 보여요? 아니면은 3이나 6이나 9가 들어가 있는 그 경우의 수들을 다 구해가지고 더해주는 게 좋아 보여요? 빼는 게 좋아 보일 거라고 생각이 든다고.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999가지라고 볼 수가 있는데 369가 안 들어가는 숫자는 0도 포함이 되죠. 괜찮은 것 같아? 그럼 얘네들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전체 자연수의 개수가 몇 개야?
근데 1부터 99까지의 자연수는 0이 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네. 0, 0, 2 같은 거.
아,
한 자리 자연수도 0이 포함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물론 0, 0, 0은 빼줘야 되긴 해. 네. 그러면 0, 1, 2, 4, 5, 7, 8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를 생각해보면 얘가 자연수가 몇 개 있어요? 7개. 7, 9, 7의 세제곱. 근데 0, 0, 0을 뽑은 건 빼야 된다 그랬지?
예.
한 가지를 빼준 거를 빼줘야 돼, 이렇게. 이해 가는 것 같아?
네.
계산해보면 999가지 경우의 수에서 7의 세제곱은 7, 7에 49. 49 곱하기 7은 7, 9, 63에다가 7, 4, 28. 여기서 1을 빼보면 342가지가 빼지네. 경우의 수 계산해보면 657가지 경우의 수가 생기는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이해 가는 것 같아? 물론 정공법으로도 구할 수 있기는 해. 3이 한 개 들어가 있는 거. 3, 그러니까 3의 배수가 하나만 들어간 거, 두 개 들어간 거, 세 개 들어간 거. 계산해가지고 다 더해주면 돼. 근데 너무 복잡하니까 전체에서 3이 아예 안 들어가는 그 경우의 수를 빼주면 되겠다는 거지. 여사건. 오케이. 그래서 675가지다 라고 볼 수 있고, 오케이. 다음. 함수의 개수. 함수 59번. X에서 Y로 가는 함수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건 정의역이 1, 2, 3, 4, 5고요. 그 다음에 공역이 A, B, C, D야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의미의 두 원소 x1과 x2에 대하여 x1 더하기 x2가 만약에 7이라고 한다면 fx1과 fx2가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상황인 거래요. 그러니까 두 개의 원소를 더했더니 걔가 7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두 원소가 같아진다, 그 얘기를 해주는 거지. 그러면 1이랑 6을 더하면 7이 나올 텐데 6이 있어 없어?
없어요.
6이 없으니까 그냥 1은 그냥 혼자서 놀면 되는 거야. 그런데 2랑 5를 더하면 7이 나오지. 결과적으로 2가 쏜 값이랑 5가 쏜 값이 같아야 될 거라고. 마찬가지로 3이 쏜 값이랑 4가 쏜 값이 같아야 될 거라고. 그러면 만약 2가 선택되는 경우의 수가 4가지니까 4가지 중에 하나를 쏘게 된다면 5는 선택권이 없어. 같이 가야 돼. 오케이?
그리고 뭐 다른 걸 써야 된다 그런 얘기도 없으니까 3하고 4도 같이 가야 돼. 그러니까 3하고 4가 쏘는 경우의 수 몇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마지막 1이 쏘는 경우의 수는 네 가지 중에 하나. 64가지가 나오겠네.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집합 X에 대한 음의 원소 두 개의 원소 x1과 x2를 잡았다. 그런데 그 x1과 x2를 더해봤더니 7이 나오는 값을 만족한다면 그 두 개의 값은 같은 값을 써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해준 거기 때문에 2하고 5는 같이 가야 돼. 그래서 4개 중에 하나. 그 다음에 3하고 4도 같이 가야 돼. 그래서 얘가 쏠 수 있는 것도 4개 중에 하나. 1이 쏠 수 있는 경우의 수도 4개 중에 하나. 64가지. 할만하죠?
네.
네. 자, 많이 풀어봐야 돼. 경우의 수는. 어쩔 수가 없어요. 71번 자연수의 개수. 이거는 약간 근데 8개의 계단을 한 번에 한 계단 또는 두 계단씩 올라갈 때 이제 맨 위 계단까지 오르는 경우의 수를 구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해준 상태. 이걸 푸는 방법은 좀 약간 그 수열에서 점화식 방법으로 문제를 풀 수도 있고 또는 이제 경우의 수 입장으로 푸는 방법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첫 번째로 좀 생각이 드는 거는 경우의 수 방법으로 푸는 걸 먼저 알려줄게. 1이 8번 나오면 8계단을 오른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이해가? 한 계단 또는 두 계단씩 올라가서 8계단을 모두 오르는 경우의 수를 구하려고 하는 거잖아. 그러면 한 계단씩 8번 올라가면 8계단 다 올라가는 거지. 그 다음에 한 계단씩 6번과 두 계단을 한 번 올라가면 8계단 다 올라간다 볼 수 있죠. 한 계단씩 4번과 두 계단을 두 번 올라가면 8계단 올라간다고 볼 수가 있고, 한 계단 두 번과 두 계단씩 세 번을 올라가면 올라갈 거고, 두 계단씩 네 번을 올라가도 8계단 다 올라간다라고 볼 수 있을 거라고. 그런 다음에 얘네들을 이제 같은 것이 중복되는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생각해 보시면 8팩을 8팩으로 나누니까 한 가지, 얘는 7팩을 6팩으로 나누니까 7가지, 얘는 6팩을 4팩, 2팩으로 나눈 거. 계산하면 얼마야 이게? 720, 24를 나누면 얘는 5 곱하기 6이 남아있을 거고 2로 나눠주면 15가지 나오겠네. 얘는 5팩을 2팩과 3팩으로 나눈 거. 그럼 얘가 120이니까 이제 2 곱하기 6은 12, 약분해주면 10가지. 얘는 4팩을 4팩으로 나눈 한 가지.
그래서 얘네들을 전부 다 더해준 것만큼 경우의 수가 등장한다 라고 볼 수 있다는 거지. 결과적으로 두 개 더한 게 11가지, 두 개 더한 게 26가지, 두 개 더하면 33가지, 34가지 나온 거네. 근데 그 점화식 형태로 푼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얘는 계단이 8개가 이렇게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만약에 처음에 한 계단을 오를 수도 있고 두 계단을 오를 수도 있죠. 한 계단을 올랐다라고 생각한다면 계단이 몇 개 남아?
7개.
7개. 그러니까 7계단을 오르는, 그러니까 8계단을 오르는 이 경우의 수가 7계단을 오르는 경우의 수에다가 그 다음에 두 계단을 올랐다고 가정하면 계단이 몇 개 남아?
6개.
6계단을 오르는 경우의 수랑 똑같겠구나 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야. 결과적으로 이걸 점화식으로 표현해보면 a의 n 더하기 2라고 하는 건 a의 n 더하기 1 더하기 a의 n 더하기 a의 n꼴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 무슨 수열?
피보나치.
피보나치 수열. 그러면 한 계단을 오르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죠. A1이 한 가지. A2는 두 계단을 오르는 경우의 수는 한 번에 두 계단을 가거나 한 계단씩 두 번 가거나 두 가지. 오케이? 그러면 A3는 두 개 더해준 세 가지. A4는 두 개 더해준 다섯 가지. A5는 두 개 더해준 여덟 가지. A6은 두 개 더해준 13가지. A7은 두 개 더해준 21가지. A8은 두 개 더해준 34가지. 이렇게 구할 수도 있고요. 괜찮은가요? 요것도 괜찮은데 요것도 조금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알려준 거. 다음 71번까지 했고요. 12번 같은 경우는 순서가 정해진 경우의 수 1부터 7까지 자연수를 다음 조건에 만족시키게끔 나열을 시켜보자. 5는 4보다 오른쪽에 배열이 돼야 되고 짝수는 왼쪽부터 큰 순서대로 배열을 시킬 거래. 그러면 숫자를 먼저 조금 조사를 한번 해보면 1, 2, 3, 4, 5, 6, 7. 짝수는 2, 4, 6이 있어요. 근데 왼쪽부터 큰 순서대로 배열을 시킬 거래. 그러니까 짝수에는 선택권이 있어 없어?
없어요.
짝수는 선택권이 없어요. 그러면 이 상황에서 5는 4보다 오른쪽에 배열돼야 돼. 5는 4보다 오른쪽에 배열돼야 돼. 5도 선택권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5도 4보다 오른쪽에 배열돼야 돼. 5를 그러면 잠깐 여기 위에다 두고 전체 숫자에서 2, 4, 6 순서가 정해졌어. 짝수는 왼쪽부터 순서대로 배열이 된다. 2, 4, 6은 배열이 돼. 그러면은 1, 3, 1, 3, 7 2, 4, 6을 써놓고 1, 3, 5, 7을 배열하는 경우의 수를 생각해 볼 거야. 1이 배정되는 경우의 수 몇 개?
4개.
4개. 3이 배정되는 경우의 수는?
4개. 근데 그 5가 무조건 4의 오른쪽 무조건.
잠깐만. 맞아요. 아, 이렇게 생각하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잠깐만. 다른 방식을 생각해보자. 2, 4, 6이 있어. 근데 5는 4보다 오른쪽에 배정이 돼. 그러면은 2, 4, 6. 어. 오케이. 아니, 근데 5가 잠깐만. 5까지 있어. 1, 2, 3, 4, 5, 6, 7 4, 6. 얘네들을 A, A, A. 똑같은 걸로 두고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로 생각을 할 거고 5. 5는 B. 그러면 배정을 시켜놓고 2, 4, 6. 잠깐만. A, A, A. 음, 음, 4. 그러면 4가 어디에 배정되느냐에 따라서 5의 위치가 달라질 텐데 잠깐만. 네, A라고 취급을 해줄까? 오케이. 자, 2, 4, 6과 5까지를 똑같은 문자라고 생각하자. 괜찮아? 그런 다음에 그러면 이제 얘네들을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라고 하는 것은 숫자가 1, 2, 3, 4, 5, 6, 7, 7개 있으니까 7팩을 이제 얘네들을 다 똑같은 거 취급을 해서 나눠준 경우의 수 4팩이라고 볼 수 있을 거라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배정하는 경우 전체 경우의 수가 계산이 됐겠지. 오케이? 그런 다음에 이제 너희가 2, 4, 6과 5를 여기다가 배열하는 경우의 수를 생각해 볼 거야. 오케이? 그러면 4보다는 5가 오른쪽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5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릿수는 2는 무조건 이쪽에 오겠죠. 맨 앞에. 그 다음에 4가 오겠지 무조건. 5가 들어갈 수 있는 건 여기나 여기 둘 중에 하나죠. 이해 가는 거 아니야?
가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니까 곱하기 2배야. 다시 2, 4, 5, 6을 똑같은 문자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전부 다 A 취급을 한 거야. 그러면 얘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전체 7팩에서 똑같은 문자가 4개 있는 것이기 때문에 4팩으로 나눠준 것만큼 경우의 수가 계산이 될 거라고. 요때 2는 맨 앞에 올 거고 4가 두 번째 올 거고 이제 5가 들어갈 자리가 얘 아니면 여기로 들어갈 거라고. 만약에 여기로 들어가면 6이 여기로 올 거고. 그러니까 곱하기 2배가 된다는 거지. 계산해 보시면 7팩을 4팩으로 나누면 5 곱하기 6 곱하기 7만 남을 거고 곱하기 2를 해보면 얘가 30에다가 7, 3, 21, 210 곱하기 2여서 420까지 나오겠네. 다시 한번. 예진이 괜찮아? 괜찮아? 자, 다음으로 가보자. 최단 경로 문제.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크기가 이제 같은 정육면체 48개를 이렇게 쌓아 올려가지고 직육면체를 만들었는데 정육면체 모서리를 따라서 A에서 B까지 가는 최단 경로의 수를 구해봐라. 얘는 그냥 뭐 111 하는 거면은 이거 정신 나가요, 이건. 이쪽 방향으로 가는 게 4가지, 이쪽 방향 가는 게 3가지, 위로 방향 가는 게 4가지. 결과적으로 전체 몇 번만큼 가야 돼? 4, 7, 11번만큼 가는 거죠. 11 팩토리얼을 4팩, 3팩, 4팩으로 나눈 거만큼 경우의 수가 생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네요. 아, 숫자가 괴랄 같을 것 같은데 봅시다. 1, 2, 3, 4, 5, 6, 7, 8, 9, 10, 11까지의 곱을 1, 2, 3, 4 곱하기 1, 2, 3 곱하기 1, 2, 3, 4로 나눌 거야. 그럼 1, 2, 3, 4만큼 약분시켜주고 6으로 약분시켜주고 4랑 2로 약분시켜주고 3으로 약분시켜주면 3. 7, 5, 35에다가 3을 곱하면 105가지. 10 곱하면은 1050까지. 1050에다가 11을 곱하면 1050, 1050. 1155가지 나옵니다. 자, 뭐라는 거야? 11,550까지.
네.
괜찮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가로지르지 못하는 거. 요런 게 이제 물론 너희가 이 문제를 이 지점에서 요 지점까지 왔다가 이제 지점별로 나눠서 문제를 푸는 거거든. 지점별로. 요 지점에서 요 지점 오는 경우의 수 구해주고, 요 지점에서 요 지점 오는 건 뭐 한 가지일 거고, 그다음에 요 지점에서 요 지점을 왔다가 일로 오는 경우의 수와 요 지점을 왔다가 일로 오는 경우의 수를 구해가지고 더해줘야 되는데, 물론 무조건 요 지점으로 와야겠네. 이 여기를 들려서 일로 오는 경우의 수와 여기서 여기를 들려서 일로 오는 경우의 수를 구해서 더해줘야 되거든. 근데 귀찮잖아. 이런 문제가 이제 아까 얘기했었던 두 가지 방법 중에 이 방법을 쓰면 훨씬 쉽게 풀린다는 거지. 두 개 다음에 60, 24, 84, 24, 두 개 다음에 108. 정답은 108까지 나오겠네. 이런 문제들이 이제 이 방식을 이용해서 푸시면 훨씬 쉽게 문제가 풀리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괜찮은 것 같아?
네.
일단은 유형별 문제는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문제를 좀 풀고 그 다음에 C단계 문제 한번 풀어보자. 좀 이따가.